오케이, Let's face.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네, 저희 베리베리가 BTOB 선배님의 키스 더 라디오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비키라.
저희 띠띠빵빵 팀과 KO컷 팀이 붙었어요.
KO컷. 네.
근데 KO컷이 바로 KO 당했죠.
졌습니다.
네, 그래서 벌칙 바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애교 7종 세트 가보시죠.
하나, 둘, 셋. 하나, 좋아요. 하나, 둘, 셋. 둘.
아, 약간 위험한.
하나, 둘, 셋.
아, 셋. 귀여워.
아, 셋.
이게 사라졌어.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다섯.
머리 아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오!
오, 괜찮았어. 하나, 둘, 셋. 두 개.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강민 얼굴이 애교예요.
하나, 둘, 셋.
네. 아, 오케이, 네, 네,
제발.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부끄러우면 안 돼요.
갸루키스.
여섯. 하나, 둘, 셋.
사랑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가실게요. 하나.
자, 잠깐만요. 시작도 안 했는데 기가 빨개.
기가 뭐야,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냥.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이거 멋있어서 안 돼요. 하나, 둘, 셋.
멋있어, 귀여웠어.
안 돼요. 안 돼요.
멋있어, 멋있어.
빨리, 빨리 가세요. 하나, 둘, 셋.
아, 딱 이렇게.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네, 하나 카운트 안 됐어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제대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잔이꽃이 피었어요.
오케이, 하나.
진짜 하나, 둘, 셋.
토끼도 왔어요.
둘. 하나, 둘, 셋.
토끼가.
밥을 먹어, 밥 먹어.
귀여운 거 맞지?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네. 하나, 둘, 셋.
오, 다섯 개. 하나, 둘, 셋. 여섯 개. 하나, 둘, 셋.
마지막이에요.
마이너스 한 개입니다.
자, 다섯 개요?
다섯 개 됐어요.
저희 비키라 이렇게 벌칙 영상 완수를 했고, 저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저 이번 정규 앨범 나왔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비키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상처밖에 안 남았어.